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각자 자기 사람들 가운데 바알 브올의 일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죽여라. 그때 한 이스라엘 남자가 모세와 온 이스라엘 회중이 보는 앞에서 자기 형제들에게로 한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마침 회중은 회막 입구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이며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쫓아가 그의 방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는 그들 두 사람, 곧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자를 그녀의 배가 뚫리기까지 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재앙이 멈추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에 대한 말씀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단호한 심판, 또 그 심판이 어떻게 멈춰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참 두렵고 무서운 내용이 담겨 있죠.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기거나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의지적으로 싸우고 철저히 끊어내야 한다는 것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가볍게 여기고 타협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죄에 대해 정말 화가 많이 나셔서 진노하고 계신데 그때 한 이스라엘 남자가 모두가 보는 앞에서 이방 여인을 데리고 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무게를 정말 가볍게 여겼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분노하시는데도 그 앞에, 모든 사람들 앞에 죄를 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그 모습을 본 제사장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창으로 그 남자와 그 여자를 찔러 죽입니다. 그리고 그 후 재앙이 멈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는 단호히 끊어내야 합니다. 비느하스가 그 죄를 향해 창을 던지듯 죄의 유혹 앞에서 우리는 단호하게 끊어내고 하나님의 뜻으로 돌이켜야 합니다. 죄에 대한 예시로 이 예시를 많이 드는데요. 새가 머리 위에 앉을 수는 있지만 그 새가 둥지를 트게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죄의 유혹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선택하고 의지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우리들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 우리의 상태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회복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상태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머리에 앉은 새를 단번에 내쫓듯이 쳐내고 치워버리는 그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욕심의 마음이 찾아올 때, 누군가에 대한 미움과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찾아올 때, 음란의 마음이 찾아올 때, 불평하고 싶은 마음이 찾아올 때, 이게 아닌 줄 알면서 그것을 선택하고자 하는 내 육신의 생각들이 찾아올 때 그것을 단호하게 끊어내고 결단함으로 떨쳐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죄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는지 깨닫게 하시고 단호하게 죄악들을 멈추고 끊어내게 하소서. 내 의지로는 할 수 없으니 성령님, 오늘도 나를 도와주시고 죄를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실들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요? 오늘은 한국과 열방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부흥은 회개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땅과 열방의 죄를 타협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죄의 무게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 즉시 돌이켜 회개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름도 알지 못하지만 여전히 그 죄의 유혹 가운데 있는 자들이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세인트 루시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인트 루시아는 인구 십칠만 명 정도 되는 작은 섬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섬의 아이들 팔십육 퍼센트가 사생아, 곧 부부가 아닌 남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세인트 루시아라는 나라가 건강한 가정관이 무너져 있고 성적인 문란함이 가득한 땅임을 우리가 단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그 땅에 회개의 은혜와 영적 대각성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세인트 루시아 국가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개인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각자 하나님 앞에 오늘의 삶을 맡겨드리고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 주변을 돌아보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